여행이 항상 즐거울 순 없다. 쉥겐 비자 체류기간이 끝나갈 무렵 나는 유럽을 떠날 준비를 해야 했다. 다음 목적지는 모로코. 배를 타고 이동할 수도 있지만 왠지 불안해서 한 달 전에 세비야에서 모로코 가는 항공권을 미리 구매했다. 그래서 나는 세비야로 이동해야 했다. 말라가에서 세비야로 가는 길에 론다라는 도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예전에 친구들 프로필 사진 속에 보았던 아름다운 다리가 바로 론다의 누에보다리였다. 언젠가 꼭 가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나는 론다에 가기로 했다. 말라가에서 론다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험난했다. 버스가 좁은 산길을 따라 구불구불 올라가는데 외국인 여자아이가 멀미로 토해버렸고 뒤에 앉은 사람들과 옆자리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 나는 다행히 건너편에 앉아 있어서 피해를 면할 수 있었다. 토한 여자아이는 울먹이며 미안한 표정이었고 난 가지고 있던 티슈를 건넸다. 다행히 그 이후 진정된 모습이었다. 론다에 도착하니 길이 꽤 가팔랐다. 버스터미널에서 숙소까지 걸어가야 했는데 바닥은 울퉁불퉁하고 경사가 심했다. 캐리어를 끌며 길을 헤맨 끝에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다. 그러나 숙소에 도착한 순간 모든 피로가 사라졌다.
아, 누에보다리에 사람 엄청 많네.
방에서 보이는 뷰가 환상적이었다. 눈앞에 펼쳐진 론다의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숙소에서 잠시 쉰 뒤 누에보다리를 향해 걸었다. 단 하루만 머물 거라 부지런히 둘러보기로 했다. 가까이서 보니 다리의 크기와 웅장함이 더 생생하게 느껴졌다. 다리 아래 깊게 패인 협곡과 양옆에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함께 어우러져 정말 장관이었다.
난 지금 론다 누에보다리에 와 있어. 너가 가이드가 되어서 설명해줘.
누에보 다리는 론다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엘타호 협곡을 가로지르는 다리예요. 십팔 세기에 건설되었고 무려 구십팔 미터 높이랍니다.
다리를 건너 누에보다리를 보는 전망대까지 걸어갔다.
와, 너무 멋있다. 와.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이곳은 론다의 알바카르 성벽에 관한 안내판입니다. 성벽에는 두 개의 주요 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람의 문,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문.
어, 이쪽 아랫길로 갈 수 있구나. 이렇게 길이 있네. 와. 폭포 봐, 폭포. 와. 어, 오늘 공기가 엄청 좋은가 봐. 저 끝에까지 다 보여, 지금. 미세먼지 없이 정말 너무 깨끗해. 여기 완전 길이 가파르다. 너무 가파른데? 여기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 와, 이런 거, 이런 거 자꾸 올라가나 봐. 여기 위는 뭐, 밑에는 뭐 있어? 아, 여기도 가는 길이 있긴 한데, 밑에도 가는 길이 있고 헷갈리네. 길이 두 갈래로 갈라졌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이쪽 쭉 가는 길이 있는데 저 앞에 막혀 있다고 합니다. 아까 어떤 분이 오신 분이 여기 막혀 있다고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와, 시원해. 바람이 문 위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 경치 너무 좋고 공기 너무 맑다. 와, 진짜 여기 오랫동안 좀 머물고 싶다. 진짜 너무 좋은데?
전망대를 구경하고 조금 더 걷자 성벽으로 이어지는 둘레길이 보였다.
시아라 성벽은 무어인들이 론다를 통치하던 시기에 지어진 방어시설이에요. 성벽과 문들은 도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고 오늘날까지도 그 흔적을 볼 수 있죠.
성벽 둘레길을 따라 천천히 걸었다. 길 양옆으로 펼쳐진 풍경은 정말 황홀했다. 한쪽은 론다 시내가 보이고 다른 쪽은 깊은 협곡과 멀리까지 이어지는 언덕들이 펼쳐졌다. 계속 걷다 보니 비에호 다리까지 갔다. 발 아래로는 아찔하게 내려다 보이는 절벽과 그 아래로 흐르는 강이 보였는데 마치 빨려 들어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방금 지나온 게 비에오 다리입니다. 크지 않고 작고 밑에 여기 내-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 막혀 있습니다. 지금 못 내려가요. 어, 저기서 보이네 바로.
좀 더 걸으면 누에보다리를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다.
어.
다리 하나로 참 아름다운 명소가 된 것이 부러웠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 후에는 현지 레스토랑에서 소꼬리찜과 뽀뽀라는 요리를 맛봤다.
어, 완전 부드러워요. 음, 근데 폴포랑 다르게 여기 튀긴 게 좀 달라. 먹어야 되니? 와, 하나씩 하나씩 분리되어 있네, 소꼬리가.
나는 블로그를 검색해서 한국인 추천 맛집을 찾았다. 부드럽게 익힌 소고기의 풍미와 함께 스페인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한 끼였다.
짭조름해가지고 완전 푹 고운 맛. 뭐 한 번 싹 찔렀더니 이렇게 싹 발라주네. 흐물흐물흐물 잘 발라지네 이거.
그 다음엔 투우장을 찾아갔다. 론다는 스페인의 투우의 발상지라 그런지 투우장은 이 도시에서 빠질 수 없는 장소였다. 하지만 난 세비야에서 투우장을 구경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 보진 않고 밖에서 구경만 했다.
난 지금 론다에 와 있어. 론다 투 경기장 앞에 와 있는데 여기부터 너가 가이드가
론다 투 경기장은 십팔 세기에 지어졌고 스페인에서 가장 오래된 투 경기장 중 하나랍니다.
어, 가장 오래된 투 경기장이래.
이곳에서 론다 투 경기장은 스페인 투우의 전통과 역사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소죠. 이곳에서 유명한 투우사들이 활약했고 투 문화의 상징적 장소로 손꼽힌답니다.
이 공원의 이름은 뭐야?
그 공원은 알라메다 델 타호 공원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정원과 산책로가 있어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장소예요. 공원에서 론다의 장엄한 경치를 즐길 수 있으니 잠시 쉬어가며 주변을 둘러보세요.
이곳에서 일몰을 볼 수 있나?
네, 알라메다 델 타호 공원은 일몰을 감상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해질녘에 공원에서 바라보는 협곡과 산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워요. 일몰 시간이 다가오면 좋은 자리를 잡고 기다려보세요.
일몰 시간이 되니 쌀쌀했다. 주위 사람들이 추러스를 먹는 것을 보고 나도 커피와 추러스를 먹고 싶었다. 주위의 작은 카페에서 추러스와 초콜릿을 사왔다.
아, 너무 추워 지금.
따뜻한 커피 한 잔과 달콤한 초콜릿을 찍어 먹는 추러스는 여행의 피로를 녹여주는 최고의 간식이었다.
기름기가 아주 잘잘 흘러. 어? 튀긴 기름이 너무 많아. 내 스타일은 아니야.
밤이 되자 야경을 보기 위해 비에오다리 근처로 갔다. 집 근처이기도 하고 누에보다리를 감상하기 좋은 전망대가 있다. 그리고 누에보다리를 지나 반대편으로 향했다. 반대편에는 낮에 누에보다리를 봤던 전망대가 있다.
지금 막 떴는데 와, 눈부시다 눈부셔.
숙소 주인이 이틀 머물 거냐고 물었을 때 그 이유를 몰랐지만 지금은 이해가 됐다. 하루는 관광을 하고 다음 날은 이 도시의 여유를 제대로 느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았다.
지금 론다에서 세비야로 가려고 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